자,
고고.
출발.
저희 그냥 이렇게 출발하면 돼요?
아, 그냥 우리는 이제 자연스럽게.
어, 그냥 다 자연스럽.
어,
스포티지가 진짜 많이 팔린 차지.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산타페도 그렇지만.
아, 약간 무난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가 봐. 벌써 지금 우리 둘도 스포티지인 걸로 봐서.
네.
어우, 방금 뭐야?
어, 네.
내가 방금 좌회전을 이렇게 왼쪽으로 끼어들기를 하려고 했는데 차가 오니까 이렇게
네.
아,
뭔가 띠띠 이렇게 소리를 들려줘.
아,
이게 그 사각지대에 알려주는 건가?
오, 오, 그런가 보다.
아,
오.
좋네. 사고 날 뻔했어.
나온 지 70m 정도에서.
여기 딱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모드 변경이 돼. 아, 이게 컴포트 모드가 있고 에코 모드가 있고 스포츠 모드가 있고.
아. 오, 세 개 다 한번 해봐요, 이따가.
지금까지는 스포츠 모드였어.
네.
치고 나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스포츠 모드면은 RPM이 빨리 올라가겠죠. 더.
RPM.
RPM.
오.
오, 고급
갑자기
뭔가 <laughs>
용어.
뭐예요? <laughs>
RPM에 놀라는 우리.
RPM에 놀라는.
<laughs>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밟았을 때 웡 나가잖아.
RPM이 뭐. 네. 이거 스포츠 모드죠, 지금.
음.
지금 스포츠 모드.
느낌이, 이게 밟는 느낌이.
오, 속도.
오. 어, 더
왜?
밟았어.
아, 다들 안전벨트는 매셨나요?
맞죠?
네.
네.
오, 되게 잘 나간다.
어, 그러게 밟히는 게 느낀다. 근데 뒷좌석도 좀 그런 승차감이 괜찮아?
근데 약간
지금 내가 막 몰고 있는데 어때 느낌이?
막 몰고 있는 느낌은 전해집니다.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지금 뒷좌석에서 손잡이를 잡았거든요. <laughs> 저도 모르게 손잡이를 잡았는데.
그리고 그 움직임이 다 전해져요.
음,
앞뒤가 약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뒷좌석이 더 충격을 많이 받잖아.
네.
어, 촬영하네.
그쵸. 왜 버스도 뒷좌석이 더
그치, 맨
음,
멀미를 많이
뒷자리에 가면
네.
하고
맨날
약간 그 밑에서, 시트 밑에서 움직이는 윙윙거리는 것도
그래서 불편해 어때?
지금 기사님이 불편하냐고 물었어, <laughs> 얘들아.
느껴져요. 네.
불편하기보다는 뭐라 해야 돼? 불안함?
네. <laughs> 뭔가 편안하진 않지만, <laughs> 이게
어. <laughs>
그러니까 나의 운전 실력을 못 믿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드라이브의 문제인지, <laughs> 이 드라이버 때문인지,
뭔가 잠은 들지 못하겠다.
아, 쯤에서 그런
아,
그럼 차가 문제인지.
컴포트 모드로 한번 전환을 해볼까?
컴포트 모드를 놓고 과격하게 몰아볼게. 어떻게 되는지.
어, 어.
어, 좋아, 좋아.
이거 지금 컴포트 모드예요?
방금 바꿨습니다. 컴포트 모드.
어. 이거 되게 약간 추상적인데, 아까 전에 스포츠 모드였을 때는 이게 뭔가 착 먼지 있는 데를 달리고 먼지가 위에 탁 올라가는 느낌인데, 지금 이 모드는 먼지 느낌은 별로 없어요.
먼지?
네.
그거는 이제 차가 막혀서 지금.
<laughs>
<laughs> 앞에 차가 막혀서 북로 타자마자 막히잖아 지금.
아, 기분 탓인 걸로? 아,
근데 진짜 컴포트 모드였을 때 내가 풀 악셀을 한번 밟아볼게.
길이 좋아졌네.
사람 좀 차간이 있으니까.
응?
풀 악셀 밟았는데 약간 반응이 늦어.
빨리 안 나가네. 네.
아,
아,
아까는 눌렀을 때 밟았을 때 바로 딱 치고 나갔으면 컴포트 모드였을 때는 풀 악셀 밟아도 한 2초 정도는 좀 뜸들이다가 가는 거야.
어,
음.
그 다음 하나 뭐였지? 에코 모드?
그쵸, 에코.
에코 모드로 가면 에코 했을 때
그렇죠, 그렇죠.
아,
덜렁덜렁 거린다.
아, 그렇네.
너가 에코 모드인데 밟는단 말이야. 약간 이런 화나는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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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한테 화를 내는 차가.
AI 차다.
무슨 얘기인지 확 알겠다.
<laughs>
어.
이게 브레이크가 너무 전달이 확 되니까 약간 에코 모드에서 자꾸 밟으면 좀 멀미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흔들거리면, 차가 흔들거리면
네.
더 이상 밟지 마. 약간 전하는 것 같은데.
아,
다시 스포츠 모드로. <laughs> 아, 길은 막히네요.
<laughs> 답답하구만.
너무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
어, 근데 아까보다 부드러워진 것 같아, 운전이.
네.
그러니까
아, 일단 저 이렇게 막 선배가 차선 변경하면서 달리시는 게 너무 신나 보여가지고 <laughs> 그 신남이 전해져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신우
예.
평상시 나랑 너무 다르지 않니?
선배와 전혀
네, 맞아, 맞아.
어,
아, 이런 사람 조심하라 그랬는데 운전대 잡으면 바뀌는 사람.
네. 돌변했어. 지금 너무 신나신
아니야.
어, 약간 하이하이한 느낌인데, 약간?
뒷모습이 보여요. 예. 진짜.
근데 이게 확실히 젊은 세대가 좋아할 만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왜요?
이게 그 일단은 서스펜션 자체가 단단한 걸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데 그게 일단 딱 받쳐주는 데다가
아,
음.
스포츠 모드로 주행할 때 지금 RPM 자체가 올라가는 게 다르니까
아, 그 잠깐이나마 나 스포츠카 같은 세미 스포츠카 느낌을 갖게 해주는
음,
맞아, 맞아.
거야?
네.
약간 으르렁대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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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응, 막, 왕!
와,
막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어
오, 묘사. 근데 저희 오늘 코너명이 뭐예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 좋네.
네, 어제 비 왔는데 너무 다행이다, 진짜.
코나가 약간 하와이 휴양지에서 따온 이름이라서.
아, 약간 지금 살갗에 느껴지는 햇빛은 약간 하와이 느낌도 나네요. 가보진 않았지만.
어, <laughs> 저, 네, 저 하와이
가본 사람이
어,
가봤잖아요. 대학교
어,
아,
3학년 때.
전설의 한 달 단기 연수?
네, 네.
<laughs>
딱 거기서 그 빅 로드 아일랜드인가 빅 아일랜드 섬, 근데 거기가 경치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코나가 거기 이름을 따서 만든 거라고. 이게 빨강색 말고 그 하늘색 그 코나도 있던데 그게 더 하와이 느낌 많이 날 것 같아요.
어, 음, 그게 더 어울려?
음,
코나가 약간 색깔이 10가지인가 된다고 하더라고. 좀
젊은 세대한테 맞게.
이게요?
선택의 폭을 좀 넓힌 거지.
아,
음.
코나를 처음 봤을 때 인상이 다들 어땠어?
음.
장난감 차 같이 느껴졌던데?
약간.
이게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거를 좀 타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이게 차는 잘 나가긴 하지만 외관만 놓고 봐서는 좀 내 취향은 사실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쵸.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게 이제 레드랑 블랙이 섞인 색이다 보니까.
음.
근데 이게 디자인을 호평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네.
음.
그냥 단순히 아기자기한 것이 아니라 약간 좀 으르렁대는 맛이 있으니까
음.
그래.
한 번 더 해줘!
선배님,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으앙, 이거. <laughs>
으앙!
약간 코나가 으앙거리는 맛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쵸. 귀엽다고 갔는데, 으앙 하면서 그런 매력 있죠.
네. 맞아요.
소형 SUV를 거의 다 타봤는데
음.
어, 어,
QM3나 티볼리나 타봤는데 확실히 이게 차체가 낮다는 느낌.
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금 그냥 승용차 운전하는 느낌?
네. 네.
음.
세단 같아요.
승용차 뒷좌석에 앉아있는 느낌?
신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능이 더 좋잖아요. 엔진이나 뭐 이런 밟는 거나 기능이 되게 좋아서 디자인 같은 면을 좀 보게 되는데, 왜냐면 디자인은 오래 해도 질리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음.
근데 외관 자체가 약간 좀 빵빵한 느낌도 있고, 좀 세련되고, 뒤에가 해치백 느낌으로 좀 싹 들어간 모양이어서 그게 되게 약간 유럽 디자인을 많이 모티브로 삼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세련돼서 마음에 들고
확실히 이게 가격대가 비싸지 않은 차기 때문에 젊은 층들 20, 30대를 노렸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외부 디자인이나 실내 디자인이나.
맞아요.
우리 아빠가 이걸 탄다고 생각해봐.
좀 안 어울려요.
안 어울리지.
안 어울리긴 한다.
네. 아재 느낌이 없어요.
아, 그렇지.
차에.
아재 느낌이 없어, 차에.
네. 네.
아재들의 그 목욕탕 냄새가 여긴 안 나.
진짜.
근데 오히려 이렇게 내장을 봤을 때는 결국에 오히려 아, 국내 차는 국내 차구나 이런 느낌이 오히려 많이 드는 것 같은데 아까 막 유럽 차를 얘기했잖아.
음.
근데 이탈리아 브랜드 중에 F사 피아트 같은
네.
음,
경우도 보면은 그때 내장을 보고 이게 딱 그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 드론기 스타일인 거야.
음. 아.
물론 그 차 색깔이 이제 올리브 그린 색깔이어서 그렇기도
영국.
음.
했는데 이 내장에서 사실 조금 디자인을 볼 때 내장도 보게 되는데 겉은 새로워졌지만 약간 안에는 현대차였다 이런 느낌.
아. 내장은 한국이구나. 아, 현대차다. 음.
그래도 내부 디자인 보면 이게 송풍구 여기 동글동글한 거는 좀 귀여운
이런 건 귀엽더라고.
네.
것 같아. 이거 외제차 어디서 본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코나를 피아트와 비교하면
동글동글한 디자인.
네.
억울하지.
아, 많이
코나는
노력했어.
억울하겠네.
네.
1,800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차고,
네.
피아트 한 4천?
여하튼.
이게 현대차가 이걸 국내 시장에서 경쟁으로 생각하는 게 QM3랑 티볼리일 텐데
4천부터?
네.
음,
그쪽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네.
그렇겠네.
확실히 세련됐다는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큼의 신경을 썼다.
음,
코나가 가격 대비 단점이라고 불리는 거는 가장 큰 단점은 현대기아차 특유의 옵션질.
그러게. 음,
아,
아,
아, 옵션질.
옵션질.
최저 트림부터 최상 트림 사이에 옵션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 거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가 있네요.
아,
다 합치면.
어, 되게
그러니까 사실 1,800만 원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셈이지.
쿨링 시트 한번 해볼까?
네, 쿨링. 거긴
뭐가 쿨링 시트지?
기자석도 나와요?
쿨링이 안 돼.
안 나와.
아, 앞좌석만.
아, 일단 느껴보고 말해줄게.
열선, 쿨선은 앞좌석에만 있어.
아,
오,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누르면은 이게 오!
오!
시원해지고 있지?
오!
오!
왜?
뭐예요? 아니, 놀라셔서.
아, 나 이거
<laughs> 우린 놀라면 안 되지. 우린 아무것도 없는데.
처음 느껴봐. 이게 뭔가 등에서 느껴지지 않아? 등에서 뭔가 차가운 기운이 막
진짜요? 오, 나 느껴보고 싶다.
음,
스멀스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차가운 기운이 느껴져.
오,
약간 아이스 조끼 이런 거 입은 느낌?
오!
오, 진짜. 아, 완전.
아니, 나는 뭐 이게 펜 그림 그려져 있길래 쿨링 시트 버튼 누르면 뭔가 팬이 돌아가면서 뭔가 바람이 나오나 통풍 시트라고 말을 하니까 바람이
네, 네.
음,
나오는 거 했는데 누르니까 차가워진다.
아,
열선 시트 누른 것처럼.
아, 코나 전문가.
이게 정말 가성비로는 역대급 SUV인 것 같아.
완전.
근데 이게 디자인이 처음에는 약간 투박한 느낌이었는데 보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한 건 있는 것 같아요.
귀엽지, 여기?
그냥 시선 별로 이렇게 돌리지 않고도 바로바로 조작할 수 있고,
그쵸. 이게 또 안에 이렇게 내장돼 있으면 불편하더라고, 시야가.
뭔가 바로바로 누를 수 있어서 좋은, 막 화면 이게
내비가 넓어서
음,
8인치?
8인치 내비라.
크다.
다리가 안 돼?
엉덩이가 아주 차갑습니다.
어, 되게 시원해.
하와이 느낌 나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는 덥지 않아?
하와이의 코나.
아, 그리고 내장 얘기하다 보니까 이 에어백이 국내 차 중에는 제일 좋은 어드밴스드 에어백이라고.
어. 오.
음,
어드밴스드 에어백은 이 안전벨트를 맨 상태, 매지 않은 상태까지 고려해서 터지는.
응.
아.
어, 음,
아, 조금 더 안전한 느낌?
북미에서는 어드밴스드 에어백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어드밴스드 에어백이 안 들어가면 차를 팔 수가 없게 되어 있는데
아, 거기서 그냥 기본 사양인 거구나.
네. 아,
북미에서는 기본 사양인 거야.
이게 12월에 북미에서도 이제 차를 출시를 하기 때문에 아마 그걸 염두에 둔 옵션이 아닌가.
아,
어쨌든 어드밴스드가 4세대 에어백이니까 한참 높은 에어백이니까 안전한 건 맞죠.
음.
음.
와,
코나에서 그 부분을 되게 어필할 필요도 있겠네요, 이번에.
이게 소형차를 몰다 보면 안전에 대한 약간 불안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옵션 그런 걸로
그렇지.
음,
다 상쇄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도 차는 진짜 작아지고
네.
음.
아,
그러니까 더 잘 나가는.
차 무게도 10% 줄이고 이래서.
음.
아, 달리고 싶다. <laughs> 이거 얘기한다고 컴포트 모드로 이렇게 조용히 가는데
근데 진짜 스포츠 모드랑 컴포트 모드랑 많이 차이 난다.
그치?
이게 모드를 바꿈에 따라서 나의 운전 스타일도 좀 달라지는 거야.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야.
음.
아까 스포츠 모드였을 때는
편안하게 모셔야 될 것 같아.
스포츠 모드 했을 때는 평상시에 신우 선배의 모습이 1도 없어.
네. 야성미가 막 나와가지고 막,
왕!
마 달려보자 마.
예.
숨겨져 있던 에너지를.
네.
안전하게 촬영했습니다. 안전하게.
숨겨진.
오, 떨린다.
저 차도 돌아오겠네.
응.
안녕, 스포티지.
가겠습니다.
고고.
와.
네, 한번 이걸 켜볼까요? HUD
응.
네.
Head-up Display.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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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키면
와.
<laughs> 내가 알기로 SM6 이후로 국내 차량 중엔 처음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여기에 불 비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비쳐. 운전자는 보여.
아, 그래요? 어, 저는 하나도 안 보여요.
잘 보여?
잘 보입니다, 엄청.
어, 잘 보여요?
어.
부담되진 않아, 이게. 방해가 되거나?
전혀 부담되지 않고 여기 내비가 뜹니다.
음.
이 내비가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요거 있죠.
여기 화면에 나오는?
660m 요거.
네.
요 화면이 여기 떠서,
아,
음.
그리고 여기 주정차 금지라는 표시도 나와 있습니다.
오.
어, 여기 8인치.
그래, 더 좋은 차는 아예 저 앞에 유리 창에 비치는데 얘는 약간
그건 좀 더 기술이 어려운.
좀 더 비싸겠죠?
음. 아까 그 기능 설명해준 김에 그 미러링크라는 게 여기에서 되게 특이한 기능이라서 그걸 하나 설명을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게 멜론이랑 연결이
음.
네.
되는구나.
현대차에서 엄청 이번에 강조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멜론을 바로 블루투스 이외의 방법으로도 들을 수 있는?
오.
음.
한번 들어볼까?
그럼, 오.
핸드폰에도 깔았어.
이게 앱을 깔아야지만 이게 할 수 있는 거구나.
이걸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쵸. 멜론 폴 현대
아, 앱을 핸드폰에 깔면
네.
제네시스로.
오.
음.
여기서 뭔가
오!
어.
오.
야, 이런 것도 돼.
오늘은 뭘 듣지?
아까 아예 멜론 앱 그걸로도 되네.
아,
오늘은 뭘 들지 보고 싶다.
나오는 거 선배.
네. 음.
페노메코.
아.
화장 지웠어.
<laughs> 힙합
No 메이크업.
나 화장 지웠어.
아니야, 힙합?
못 나가. 벌써 화장 지웠다고.
힙합을 듣는구나.
넌 화장 지워도 예뻐.
<laughs> 야, 이런 건 되게 편리하다.
듣는 건데.
되게 좋다.
야, 기분 난다잉.
아, 좋다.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네, 밟아볼까 봐요.
오늘 날씨가 도와주네, 아주.
오,
아, 이게 확실히 엑셀 밟는 느낌이 아예 다르네요.
오.
어, 속도가 확 더 잘 붙어?
아예 컴포트랑 비교해서 같은 느낌으로 엑셀을 밟아도 훨씬 속도가 빨리 나갑니다.
어. 어.
아,
이거 좀 더운데 쿨링 시스템 가동할까요?
네. 한번 켜볼까요?
네.
소감 후기 전해주세요.
눌렀어요 지금.
확 느껴지지, 더울수록.
오, 바로 오네.
어때, 어때? 어, 그렇지, 그렇지. 약간 엉덩이부터.
등에서.
근데 원래 운전하면은 등에 땀이 많이 나거든요. 딱 붙어 있으니까.
아,
음.
필요하다.
되게,
제가 지금 차선을 왼쪽으로 약간 가고 있는데 이거를 주행을 눌러보면,
어떻게 되나요?
어머, 맞춰지는 것 같아요.
그런 건가?
안 잡고 있어, 지금?
그러네?
네.
과감하게 한번 나와봐봐.
오, 나봐, 나봐.
아, 어, 이거 근데 지금
오,
오,
이거 약간 회전하는 구간인데 자동으로 맞춰줘요.
오,
티어 안 잡고 있습니다.
네.
이거 안 잡아도,
핸들 안 잡고 자리, 아, 이거 지금 일자선인데.
아니 근데 이게 자동으로 맞춰지는 게 느껴져.
네.
어,
어,
핸들이 조금 조금씩 미세하게 움직이면서 여기 자율주행이라고 뜹니다 지금.
오.
아,
아, 나도 보인다.
오, 앞에 뜨는구나. 우와.
저 지금 초록 색깔 코너 때
코너인데?
아,
나보면 이게 맞춰지나?
우와, 맞춰져요, 지금.
오, 이거 핸들 움직이잖아.
우와, 완전 신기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오, 오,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해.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놓으면,
네 명의 목숨을 지금 코나한테 맡겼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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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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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처음이에요, 진짜.
응.
오.
근데 아까 우리가 5명 앉아본 결과 조금 힘들었지?
네.
그 내가 아까 전에 뒤에도 타봤는데 남자가 제가 키가 183인데 뒤에 앉았을 때
왜 이렇게 수줍게 공개해?
네.
<laughs> 자랑해도 돼.
이렇게 좁다는 느낌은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좁아 보였는데 나는.
공간이 좀 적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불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다른 쿠페 차량 같은 걸 타봤을 때는 아예 뒷좌석은 거의 포기할 정도의 그런 차니까 거의 뭐 구겨서 탄다는 느낌이었는데 이 차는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 아무튼.
음, 음. 아,
4인 가족이 충분히 탈 수 있을 만한.
맞아.
그래서 우리 정순구 기자는 이 차를 삽니까?
아, 저는
고민 끝났나요?
사실 SUV를 좋아하는데, 저는 소형 SUV보다는 아무래도 좀 큰,
음. 아, 코나의 기능을 갖춘 대형 SUV로.
대형 SUV면 이거보다 기능이 좋아야겠죠? 저는 그걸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어떤 거?
극장? 자동차 극장?
아,
아,
음,
진짜.
자동차 극장을
아, 내가 그거 할 걸.
경상공간.
<laughs> 진짜 자동차 극장 안 가봤거든요.
해보고 싶더라고요.
항상 어딜 갈 때마다 대중교통 타면 참 발을 많이 밟아요.
밀죠. 네. <laughs> 밀치고.
그래서 예쁜 신발을 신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딱 이렇게 차 타고 가서 이렇게 예쁜 신발 신고 내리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죠.
딱, 네. 또각하고 내리면서.
주말만 되면은 세차를 한번 할까 생각해서 막 이렇게 닦게 되고, 아버지들이 어렸을 때 보면 맨날 차 가지고 막 이렇게 갈고 닦고 하는, 왜 그런지 이제 그 심정이 이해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아.
어떻게 보면 자기 자산 중에 제일 큰 자산일 수도 있거든요.
애마라고 하잖아요, 애마.
음.
괜히 애마가 아니에요.
그러게요.
어?
톡 까놓고 말해요. 1화 여기까지입니다. 네.
와!
와.
와,
<laughs>
끝.
끝! 안전운전!
야, 코리아 탈 거냐?
잘 거다!
사고다! <laughs> 엄청 신경 썼는데?
잘 거다!
망할 것 같아!
와.